자, 호박을 단호박입니다. 이게 이렇게 매매씩 깨끗하게 씻어줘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껍질까지 먹을 수 있어요. 이거는. 이게 아주 건강한 음식이거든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씻어진 호박을, 단호박을요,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놓고 한 30분을 돌렸어요. 30분. 자, 이게 30분 돌렸습니다. 자, 돌렸으면, 여기 숟가락 갖고 이렇게 파줘요. 돌려. 자, 이렇게 실을 빼줘야 됩니다. 이렇게 간단해요. 아까 그 전자레인지에 그거 했던 거 여러분들 많이 멀렁멀렁해졌죠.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짤짤하게 썰어주세요. 자, 썰어줘 가지고 여기다가 믹서에다 집어넣습니다. 자, 이렇게 집어넣는 거를 이렇게 믹서에 넣고 갈아줍니다. 이렇게 거칠거칠하게 갈아줘요. 자, 됐습니다. 단호박입니다. 이거 단호박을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요, 밀가루가 300g입니다. 300g을 넣고 물을 여러분들 여기 많이 넣지 말고요, 잠깐 넣고 이렇게 국자 같은 걸로 이렇게 저어줍니다. 이렇게 좀 됐죠. 이렇게 됐으면 이거를 이렇게 털털 털어줘요, 여기다. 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자, 이렇게 밀가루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아까 죽이 이렇게 됐으면 아까는 밀가루 넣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살짝 끓기 시작하면은 소금을 말입니다. 여기 숟가락으로 이렇게 소금을 요만큼만 넣으세요. 여기 숟가락 보면 한 반 숟가락 되죠. 기호에 맞게, 자기 기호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탕을요, 설탕을 여기다가 한 두 숟가락, 큰 숟갈로 두 숟갈로만 넣으면 돼요. 자, 그리고 좀 달게 드시면 여기다가 그냥 자기가 맞게끔 달게 해서 드시는데, 자, 이렇게 한쪽은 끓여줘요. 자, 여기 보면은요, 팥이 있습니다. 팥을 이렇게 삶았거든요. 그러면 팥을 여기다가 이렇게 좀 넣어줘요. 우리는 팥을 많이 들면 좋아하는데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 자, 넣어주고 이렇게 저어주세요. 자, 아주 맛있습니다. 이러면 애들한테도 아주 좋아요. 이게 맛있고. 자, 죽이 이렇게 끓었으면은요, 바나나를, 여러분들 바나나에 보이시죠? 자, 바나나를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바나나를 이렇게 넣어요. 자, 바나나를 넣으면은 이렇게 군데군데 이게 뜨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맛있어요. 원래 설탕 대신으로 이렇게 바나나를 넣으면은 애들한테도 좋고 어른들도 진짜 맛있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가족들한테 이렇게 아주 색깔도 좋고 딱 됐습니다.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